오늘 약간 사모님 패션인데. 근데 혜지야 오늘 춥다?
알겠어요. 저 아까 뭐 이따가 팬티 더 입을 거예요.
이따가 팬티를 더 입는다고?
그거 따뜻한 옷.
Nhưng mà hôm nay lạnh nha.
Dạ, hôm nào cũng lạnh mà.
Hơi lạnh hả? 몇 도 정도예요, 오늘?
오늘 영하 몇 도였냐? 아, 영하 오늘 9도?
내일 4일 동안 영하 10도던데?
À, nhưng mà ở đây không được. Như này không được.
난
Không được. 젤로냐?
뭐래. <laughs> 또 뭐 어차피 알아서 입을 때.
오케이. 아침에 비타민C 먹었지?
네. 아, 홍삼.
이거 홍삼 하나 먹어. 오, 홍삼 잘 먹네, 혜주는? 혜주 원래 이런 거 좋아해?
음,
오, 몰랐네. 아주 잘 먹네.
이거 괜찮은데, 근데 더 쓰면 안 돼요.
지금 이게 진세노사이드가 무려 11mg. 지금 할인 이벤트 중이거든. 그래서 설날에는 한국에서 이걸 선물을 되게 많이 해.
음, 네.
고급스럽잖아. 그리고 건강에도 좋고. 하나를 사면 하나를 더 줘. 두 박스를 사면 두 박스를 더 주고, 세 박스를 사면 세 박스를 더 줘.
음,
베트남에서도 한국 홍삼 유명하지?
네, 맞아요.
이거 두 박스 드릴 테니까 아버지 쓰라 알았지?
감사합니다.
그 이제 준비하고 가자.
네.
네.
야, 혜주 스타일 진짜 너무 좋은데?
감사합니다.
와, 거기에 부츠까지. 오늘 눈이 화려하다 진짜.
Hả? Điện thoại ở trên.
하루 종일 내 핸드폰 어딨어만 찾고 있어요, 진짜. 어제도 차 내려서 둘이 내 핸드폰 어딨어? 한 명은 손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있고, 내 핸드폰 어딨어? 내 핸드폰 어딨어? 한 명 가방 밑에 놓고 내 핸드폰 어딨어? 어딨어?
감사합니다.
또 인사는 잘해 또 혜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약간 그거 같다 혜주야.
네?
승무원. 승무원 같아.
아, 승무원. 어렸을 때 승무원 되고 싶어요. 어, 꿈이네.
진짜 꿈이 승무원이었구나. 근데 어떻게 하다가 여기 <laughs> 와서 이렇게 한국 여행하면서 영상 찍고 있냐. 가자. 목도리.
목소리.
목도리 이거.
À, dạ.
내 핸드폰. <laughs> 내 핸드폰.
아, 예?
잠깐만, 난 핸드폰 있어. 아, 있어.
와, 좋아.
마야, 저 다 끌린다.
À, dính dính.
옷 다 끌린다 지금.
À, bị rơi. À. Để đi chị anh vô xe.
저 힘들어요. 예. <laughs> 옆에 있으면 힘들어요.
근데 이거는 한국에선 보통 가을에 입는 거야, 가을.
Ừ, bình thường người ta mặc cái này là mùa thu.
Em biết không? Nhưng mà em Sigma.
오케이. 근데 오늘 둘 다 스타일 좋다. <laughs> 우리는 PC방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가실래요, PC방?
너랑 나는 PC방이야 지금.
PC방 가실래요?
<laughs> PC방이나 가자. 스타나 하자. <laughs> 지금 오늘 우리가 가는 곳이 어디냐면 흑백요리사라고 알아?
흑백?
흑백요리사라고 넷플릭스에서 되게 유명한 프로그램인데 요즘. 몰라?
À,
한국 그 셰프들 나와서 요리 서로 대결하는 프로그램 몰라?
em biết cái show nấu ăn dạo này nổi tiếng ở trên Netflix không?
아무튼 한국에서 흑백요리사라고 엄청 유명한 프로그램이 있어. 지금 거기에 나오는 셰프 중에 한 분이 김호윤 셰프라고 한국에서 엄청 유명하신 분이야.
Ừ.
그래서 그분 식당에 가서 지금 먹으러 갈 거야.
À, trong cái chương trình đó có một ông sếp nổi tiếng tới nhà hàng của anh.
원래 한우를 활용한 요리로 되게 유명하신 분이야.
Ừ.
근데 우리가 가는 거는 더 이탈리안 클럽이라고 그건 약간 파스타집이야.
À, 양식.
양식.
Đẹp trai không anh?
<laughs>
Đẹp trai.
Nhưng mà có vợ chưa?
Có vợ chưa?
Sao không biết được? Anh chưa biết.
몇 살이에요? 나이 어떻게 돼요?
아이, 그런 건 모르지 나도.
그래요?
알면 뭐 어떻게 할 거야. <laughs> 해줘 알면 어떻게 할 건데.
김선호.
김선호? 김선호 보조개 있다고.
아,
근데 저도 있어야.
저도 있어요, 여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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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대요, 자기도.
어디?
여기 있잖아.
살쪄서 안 보인다.
아니요.
전
오늘 올리는 영상 보면
너만 보여, 너만.
보조
<laughs> 넌 신경 쓰니까 보이지.
보여줄게요. 짜증나.
전 팔자주름 여기 말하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팔자주름.
여기!
야, 팔자주름 보인다.
<laughs> 여기, 여기!
여기 호텔이야, 호텔.
À, hotel là gì biết không?
Hotel.
Ừ, đúng rồi. Mấy anh học rồi.
Học cái gì? Hotel là hotel mà.
Ờ,
Hotel là tiếng Anh mà, học cái gì?
Hotel.
hotel là tiếng Anh mà.
근데 영어 발음 달라잖아요.
호텔. 호텔. 그럼 영어 뭔데?
뭐라고? <laughs> 그럼 한국은 뭐고 영어는 뭔데? 해봐.
호텔.
영어 해봐, 영어.
호텔. 그래야 돼?
그럼 영어 한번 알려줘봐. 영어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봐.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근데 혜주가 영어 발음이 진짜 좋아.
아, 그래요?
아니요.
승무원 준비를 해서 그런지 영어 발음이 진짜 좋아.
아, 맞다 맞다. 토익 몇이야?
호텔.
호텔, 호텔, 호텔,
<laughs> 그러면 한국말, 한국어.
호텔.
<laughs> 조금 차이 있네.
네.
호텔.
호텔와 호텔. <laughs> 예약했어. 그지?
오, 코이. 코이 대표님 아까 이름
Outfit cuối cùng.
<laughs> 아, 마지막
마지막.
아, 산 거 다 입었네.
옷이야.
이제 마지막이네.
마지막 옷이야 이제.
네. 이제
사야겠네 이제.
이제 같은 거 입고 영상에 나오기 싫다 이거지.
그거는 원으로 있는 거예요? 아니면
원이야, 원. 23,000원.
23,000.
Khoảng 400 mấy? 나는 엄청 비쌀 줄 알고 좀 약간 겁먹었거든?
저도 약간 살짝 쫄았거든요. 사실 여기 온다고 해서 <laughs> 살짝 쫄했거든.
쫄?
뭐 샐러드 종류 있고 여기 뭐 burrata, 그 다음에 감자튀김 있네. 감자튀김이 Patate fritte,
불하다.
Patate fritte.
patate patate fritte. 왜 여기 나와 있잖아. 여기 봐봐.
이탈리아 온 거 같은데?
여기 patate fritte.
저 이거 먹고 싶어. 부라다.
불하다?
부라다 치즈.
저희 시저 샐러드 하나랑 그 다음에 burrata 하나랑.
맞잖아.
렌즈 무슨 색인데 오늘은?
눈 조금 이렇게.
아, 일부러 그렇게 해야 돼?
아, 네.
회색 렌즈랑?
야, 우린 잠 온 줄 알았잖아.
난 피곤한 줄 알았지. 어제 잠 안 잔 줄 알았지.
점심밖에 안 되는데 방금 자고 일어났는데 피곤한가.
에이드는 아래쪽에 청 깔려 있어서 잘 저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컵도 예뻐요.
커피요?
오, 이거 디자인 엄청 예쁜데?
어떻게 찍을 거야 너네? 사진 찍어.
네.
됐어?
Thì sang trọng đẳng cấp.
Được rồi anh. Được rồi.
오, 야,
됐어?
Nhưng mà sao anh cứ như này, anh phải chụp như này nè.
마얀 엄청 이쁘게 나왔다.
Anh chụp như này nha. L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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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Dạ em cảm ơn. Mập quá, anh cho em ăn nhiều
Cao lên.
어?
quá em bị mập.
Không, không mập đâu. Rất đẹp, cho anh xem. Đẹp mà.
알았어.
응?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진짜 어렵게 예약한 식당이니까 진짜 맛있게 먹어야 돼, 알았지?
네.
한번 먹어보자. 어때, 자?
Nó béo béo.
Ngon lắm.
Em ăn cái này.
Cái này ngon.
Ừ. Cái này là gì?
뭐라고 하셨더라 아까?
뭐가 빠르게 지나가가지고 <laughs> 못 듣긴 했는데. 감? 맛있을 때 이렇게 몰라, 이탈리아에선 이렇게 한대.
왜 이렇게 해요? À, ngon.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À. Vậy hả?
근데 여기 창문 보면서 먹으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다. 창가에 앉으니까. 그지? 사람들 걸어 다니는 거 봐봐. 걸어 다니고 차 지나다니고 저기 사무실 일하는 것도 보여 저기.
Anh uống thử không?
어. 다 레모네이드네 그냥.
근데 베트남에서 이 노란 레몬 잘 안 먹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베트남 노란 레몬. 이게 치즈 위에 꿀, 그 다음에 감.
Hầm, hầm là gì?
감이 뭐더라? 감. Hồng, trái cây hồng hả?
Của Hồng.
Ừ.
그뭐 그거랑 그리고 바질 오일
À.
그렇게 올린 거야 위에.
슈림프 오일 파스타와
와.
봄나물 홍새우 리조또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Ê, ngon quá vậy? 왜요?
맛있어.
음.
맛있네.
이거는 쭉 맞아요?
밥이야, 밥.
봐봐.
되게 처음 먹어본 맛이야, 그지?
와.
되게 독특한데? 무슨 맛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약간 게 맛도 나지 않아요?
이거 더 먹고 싶어요.
약간 게맛 같기도 하고.
Mày ăn.
야, 이쁘게 하네. 혜자 고마워.
잠깐만요. 새우, 새우, 새우.
아니, 괜찮아.
아니요, 가지.
혜주 나한테 줄 생각 없었는데.
<laughs> 아니에요, 주려고.
<laughs> 내가 너무 자연스럽게 들이밀어서.
다음은 내 차례인가?
네.
혜주야 고마워.
네. <laughs>
되게 처음 먹어보는 뭔가 양식인데 뭔가 한식의 느낌도 좀 나고.
맞아요.
그지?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이야. 내 기분 탓인가?
진짜 색달라요. 파스타에서 애호박 맛이 나니까 신기하네. 아, 그래서 한식 맛이 살짝 느껴졌네.
Ngon quá.
야, 혜주가 그래도 먹을 줄 안다 좀.
네?
느낌이 혜주가 먹을 줄 알아. 양식을 좋아하나 보네. 보조개, 보조개.
부족해, 부족해.
À. Em có cái lúng đồng tiền không? Không hả?
Cái này đâu phải lúng.
그래서
Lúng đồng tiền mà.
Không phải.
Chứ là gì?
파인 거예요.
<laughs> 다쳤어 여기? 파였어? 상처야?
기호에 맞게 곁들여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고수랑 청양고추예요?
네, 맞습니다.
오, 맛있겠네. 한번 먹어보자.
신선하다 또.
다들 뭔가 예의는 차려야 될 것 같고 <laughs> 어색하고 하니까 지금 몸이 약간 굳어있어.
어색하고. <laughs> 아, 어색해. <laughs> 뭐가 만든 건지 모르겠어서 사실.
이 소스를 살짝 위에다 올려. 아니,
이거요?
<laughs> 뭐해?
Cái này là gì?
이거
소스, 소스.
고기를 왜 들고 다녀?
<laughs> 고기를 왜 자꾸.
이 소스를 조금 올려.
không biết, em thử thử đi.
Ô, à.
다들 고장났구만?
오, 아, 아. <laughs> 오케이. 자, 한번 둘이 한번 먹어봐봐.
Từ cho em chấm miếng đây nữa.
살짝 이거 소스 찍어. 마이안도. 오케이.
Rồi.
Ừm.
Ừm.
Ngon.
이거는 고추랑 고수 있지? 고수. 그거를 갈아서 만든 소스래. 한번 먹어봐봐.
Ừm.
먹는다 우리?
Cái này ngon.
이거는 감자랑 치즈.
진짜? 그렇게 맛있어? Mashed potato.
음. 음. 사진 못 찍겠네.
Chụp hình hả?
Cái này
코이티비에 있어.
맞네, 메인 사진을 안 찍었네. 메인 요리를. 야, 다들 고기에 눈 돌아가지고 <laughs> 고기라고.
저희 대표님께서 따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젤라또 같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해드린 젤라또는 이 두 가지가 얼그레이 밤, 마스카포네 치즈를 이용한 젤라또, 딸기 젤라또입니다.
감사합니다.
티라미수도 같이 준비해드립니다.
오.
마스카포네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과 함께 말돈 소금으로 마무리해드렸습니다.
À, không, anh đó không phải là sếp đâu.
Đẹp trai, đẹp trai, 아까 đẹp trai.
<laughs>
내 짜야.
Dạ, không đẹp.
<laughs> 콘셉이라니.
Em ăn cái này nha.
이거 무슨 맛이에요? <laughs>
Ui, cho chị một miếng nha. Ngon lắm, thiệt. Nó tan trong miệng luôn.
너무 맛있어?
Ngon, anh ăn thử đi.
네. <laughs> 혜주 너무 귀여워. 네. 그건 뭐야? 나도 모르겠다.
계란 노른자.
Dầu ô liu. Thì hồi nãy chị nói dầu ô liu mà, tại vì hồi nãy anh kia anh nói rồi.
번역을 안 해줬잖아.
<laughs> 네가 통역 안 해줬잖아.
얘기 안 해줬잖아.
Nói chị tôi biết tiếng gì. Đúng không anh? Ngon đúng không anh?
와, 진짜 맛있다.
너무
<laughs> 왜 그래? 혜주야 왜 그래? 뭐 먹었는데?
맛있는데?
아니, 오이 뭐 먹어요? 올리.
너무 맛있는데 이거?
<laughs> 올리브 못 먹어요. <laughs> 손가락 닦고 있어. 근데 혜주는 진짜 거짓이 없어. 그냥 모든 걸 다 솔직하게 다 표현을 해. 진짜 구독자분들은 혜주가 막 오버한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아마 없을 것 같긴 한데 진짜 솔직한 반응입니다, 혜주는.
이거는 억텐이 아니고 진짜 솔직한 반응이야, 진짜.
이거 맛있어요? 맛있다고요?
맛있는데?
내가 먹어볼게. 내가 먹어볼게.
응.
줘봐.
뭔가 상큼하고 맛있는데?
오이랑
오일인가 저게? 약간 유자 맛도 나고 막 상큼한데?
응? 잠깐만. 약간 그 우유 아이스크림 맛인데?
오일 맛이 없는
약간 그 오일에 그 익숙하지 않은 맛도 있고, 그리고 소금을 뿌렸네, 아이스크림에. 좀 익숙하지 않은 맛은 있어. 그래서 아마 혜주가 싫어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예, 셰프님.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화면으로만 뵙다가
아, 아닙니다.
예.
연예인이시고.
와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아까 오시기 전에 많이 먹었는데 되게 맛있다고.
네, 드실만 하셨어요?
예.
네.
스테이크 되게 맛있다고.
맞아요.
스테이크 소스랑 되게 독특하고 맛있었어요.
오실 일 있으시면 또 오세요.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초를 꽂아줬을 텐데. 아, 말씀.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오늘 되게 특별한 날이었어요, 저한테도.
아, 감사합니다. 중요한 날 찾아주셨네요.
아, 그래도 이렇게 실제로 만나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열심히 달려왔어요. 제가 그 매장이 조금 여기저기 있어가지고 여의도 들렸다가 이제 한남 매장 들렸다가 이제 여기 와주시니까.
아, 진짜? 지금 여의도에서 오신 거예요? 아니, 약간 혹시 결혼하셨는지 너무 궁금하다고.
네. 뭐 결혼 정보회사 하세요?
<laughs>
<laughs> 아, 네, 싱글입니다. 싱글.
아.
아,
슈퍼 싱글이에요. 슈퍼 싱글.
지금 또 간가해?
chưa không, không, không.
일을 하느라 좀 많이 일에 빠져 있어가지고 회사 차린 지는 한 4년 반 정도 됐는데 그 전에 막 우여 엄청 사업적인 막 오르막 내리막이 있었어가지고
혹시 베트남 와보신 적 있어요?
딱 한 번 호치민에 가본 적이 있어요.
아, 진짜요?
그 배민 때문에 배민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있었어가지고.
지금 배민 문 닫았잖아요.
네네네. 그때는 배민이 있었어서
그러면 배민 사무실이 저희 사무실 근처였는데요?
그쪽 근처에 사무실 바로 근처에서 밥 먹고 그랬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 저희 사무실 근처에 오셨었네.
엄청 친한 동생이 그 배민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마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래 되게 잘 하시네요. 발음이.
저희 계산 좀 할게요. 예. 계산하겠습니다.
저희가 2만 드셔보시고요.
예, 여기 있습니다.
금액은 19만 9천 원.
예.
아, 네. <laughs>
마얀.
와주셔서 감사해요.